안녕하세요. 감성 킹타로입니다. 오늘은 첫 번째 카드로 영 번 바보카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아, 제가 이 암기를 잘 못해서 적은 거를 어, 읽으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 대표 키워드는요, 시작, 그리고 그 외의 키워드는 배움, 호기심, 순진함, 천진난만, 흥분, 과소비, 바보스러운. 그리고 이 소년의 나이는 성인 되기 전 미성숙한 소년으로 보시면 됩니다. 카드 설명은 미성숙한 미소년이 나를 찾기 위한 여행을 시작합니다. 절벽 끝에서 아무 생각 없이 자유롭게 여유를 즐기고 있는 모습입니다. 옆에는 충견이 위험하다는 신호를 보내고 양손에는 보찜과 흰 장미를 들고 있고 머리 위에는 밝은 태양이 빛나고 있습니다. 이 카드의 특징은 무모한 자신감, 결과에는 무관심, 태평한 모습, 사회 경험이 없다, 세상 물정을 모른다, 새롭게 시작. 흰 장미는 순수함을 의미를 하고요. 노란색은 카드가 전체적으로 노란색이거든요. 따뜻함, 생동감을 의미합니다. 불안하지만 충견이 있어서 다행이고 밝은 태양은 신의 은총을 뜻합니다. 상담할 때 이 카드가 나오면 상중하로 제가 정리를 하거든요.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연애운은 상중하에서 하, 아무 생각 없이 그저 좋은 사람, 진도가 잘 나가지 않습니다. 금전운은 하, 있는 것 잘 지켜야 합니다. 직장운은 하, 취업이랑 같이 보시면 되겠고요. 네, 승진, 승진은 어렵습니다. 학업운, 합격운 하, 학교 다니고 졸업하는 걸로 만족을 하시면 됩니다. 매매운도 하, 사업운도 하, 사업하면 오래 못 가요. 네, 그리고 이 카드의 조언은 조력자의 말을 들으면 좋습니다. 그리고 주위에 내 자식, 내 남편, 반대, 반대로 내 부인, 남친이면 또 여친이면 많은 것을 바라지 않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 바보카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